머니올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중국 경제와 증시 상황을 주제로 오늘은 얘기를 풀어가 보겠는데요. 베스트 애널리스트시죠. 김경환 하나금융투자 중국 전략팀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 팀장님은 중국에서 오랫동안 일단은 계시기도 했고 중국도 담당을 오래 하셨는데 한 십 년 넘게 계셨다고 들었는데 언제 정도에 계셨어요?
네, 저희 아버지가 이제 주재원으로 나가셔서 운 좋게 따라가서 중고등학교하고 이제 대학교까지 이제 좀 공부를 했고요.
네. 네. 아.
구십 년대 가서 이천 년대 초중반에 왔기 때문에 중국이 더블유티오 가입한 게 이천일 년이니까 어떻게 보면 세계 공장 역할의 초기 단계, 예, 글로벌리 이제 좀 뜨기 직전에 공부를 좀 하고 와서, 어, 한 십 년 정도 체류했고, 이제 중국 관련 경제, 시황, 전략, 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종목까지 같이 팀원들하고 한 십삼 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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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중국이 올해 들어서 아무튼 수출이 매달 두 자릿수 이상씩 증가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경제 성장률도 올해 한 팔 퍼센트 이상으로 다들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굉장히 좀 코로나 이후에 가장 뛰어난 그 회복세를 좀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우선 그 지금 중국 경제 전반적인 상황을 좀 그 총론적으로 간단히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일단 중국 경제는 작년 코로나 이제 발생 이후에, 어, V자 반등을 하면서 공급 호황이라고 좀 저희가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에 기존의 코로나 전에 추세 대비 가장 빠르게 회복한 게 생산이었고, 또 생산이 좋아진 이유는 수출 때문입니다.
예.
사실 다른 나라를 좀 힘들게 된 상황인데, 어, 어쨌건 세계 공장 역할이 점점 점점 이천십팔 년 무역전쟁 이후부터 축소되고 있다가 다른 나라들의 공급이 어려워지니까 이제 공급자 우위 측면에서 이제 수출 기업들이 좋아졌고요.
예. 예.
그래서 가동률은 이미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십구 년도 수준 기존 추세로 이미 돌아갔고, 그리고 작년에 좀 부동산이 좋았었습니다.
아.
이제 중국의 엔진 중에서 이제 수출 쪽도 있고 내수 쪽에 이제 부동산이나 건설 쪽이 굉장히 좋은데, 민간 쪽에서 부동산이 작년에 또 하반기에 굉장히 좋았어서 수출하고 부동산이 성장 엔진의 수요 쪽이었고, 이제 그로 인해서 생산이 좋아지다 보니까 이제 V자 반등을 성장률이나 뭐 이런 생산 지표에서 확인이 됐고요.
예. 예. 네. 네.
대신 이제 작년 사 분기 중에 그게 임계치에 어느 정도 도달을 하면서 올해 일 분기로 넘어오면서는 일 분기 성장률이야 작년 그 기저효과로 제가 표현합니다만 베이스 효과가 낮아서 팔 점 삼 퍼센트 뭐 이렇게 성장이 그 십팔, 어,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만 십팔, 십육 퍼센트 넘게 나왔죠.
아. 예. 예.
근데 사실은 실제로는 일 분기에 경기가 이제 한번 둔화가 좀 됐었고요, 실제로는.
음. 예.
그리고 이제 내수 위주로, 즉 소비나 고정 투자 중심으로 이 차 반등을 할랑말랑 하고 있는 상황이 지금 현재 오월 달 현재 중국의 상황입니다. 아마 다른 나라들보다 먼저 어려워졌다가 빨리 방역에 성공하면서 좋아졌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미국은 사실은 첫 번째 V자 반등을 하고 있는 중인 거고, 중국은 V자 반등을 먼저 한 다음에 살짝 이제 주춤한 상황에서 두 번째 반등이냐 혹은 다시 이렇게 지속 가능하게 이제 횡보할 것이냐에 대한 좀 기로에 놓여 있는 그런 상태로 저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뉴스로 봤을 때는 중국에서도 그 소비가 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다고 하는데 지금은 실제로 그러, 저 소비자 그 물가 지수라든가 이런 거 지표를 봤을 때도 그렇습니까?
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소비가 이제 덜 회복했다는 거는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소비 쪽도 있고 서비스업도 있고 뭐 저희가 지출도 있고 여러 가지 분야가 있을 텐데, 아무래도 뭐 온라인 쪽이라든지 필수 소비재 같은 일반적인 소비는 지금 대략 한 십 퍼센트 이상씩 증가는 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거는 큰 문제는 없는데, 다음 단계의 이제 소비들, 뭐 예를 들면 지금 내구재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 분명히 작년 사 분기부터 현재 지금 오월 달까지는 회복을 하고는 있는데 좀 등락을 계속합니다.
예. 음.
그러니까 뭐 추세 자체가 생기지 않고 그래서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증가세로 좀 완만하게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분명히 마스크를 뭐 절반 이상 요새 안 쓴 사람이 있다고 할 정도로 돌아다니는 것들은 상당히 지금 확인이 되고 있는데, 기존의 이천십구 년 대비 추세만큼 지출이 안 나오는 것들이 좀 확인은 됩니다.
음. 예.
그래서 보-, 뭐 저희가 이제 다양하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그건 왜 그렇죠? 지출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번 오월 달에 있었던 뭐 노동절 연휴 때도 어, 여행 관련해서 여행 트래픽 관련된 지표들은 거의 백십 퍼센트, 그러니까 회복률 기준 자체가 십구 년 대비해서 백십 퍼센트 정도 회복을 했는데, 지출 관련된 여행지에 가서 쓴 돈은 여전히 팔십 퍼센트밖에 회복을 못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저축률도 작년에 올라갔고 소비 심리도 나쁘진 않으나 어, 아직까지는 그 어떤 그 소득이나 고용 이런 것들이 완벽히 회복이 되진 않았다는 부분이 하나가 있을 것 같고요.
아. 예. 네.
두 번째는 이 매출 자체도 결국에 숫자이기 때문에 어, 모객을 하기 위해서 각 이제 서비스업이나 컨택형 이런 산업들이 일단은 가격 인하 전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예.
일단은 다시 한번 사람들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제 인하를 하다 보니까 실제 잡히는 매출이 십구 년 대비해서는 이제, 어, 좀 인하된 가격으로 반영이 되다 보니까 실제로 덜 소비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네. 음.
실제로 자동차나 가전이나 가구나 인테리어 이런 시장은 이미 이천십구 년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좀 양극화가 아직은 좀 있고, 또 특히 우리가 이제 중국에서 삼, 사선 도시로 얘기하는 일부 농촌 지역 포함한 이런 쪽도 회복률이 좀 많이 떨어집니다.
네.
뭐 저희가 K자 회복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제 이런 저소득층 쪽이나 이런, 어, 이런 낙후 지역이나 삼, 사선 도시 쪽이 덜 따라오는 문제가 좀 구조적으로 있어서 중국 정부 아직까지는 소비가 분명히 회복은 하고 있는데 좀 불편한, 그래서 어떻게 할지를 고민을 좀 하는 단계가 아닌가라고 지금 저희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대도시 쪽은 아무래도 소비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는데 상대적으로 뭐 중소도시라든가 농촌 지역은 좀 상대적으로 좀 떨어져 있다. 그렇게 보면 될까요?
네, 많이 회복세 자체가 굉장히 더디고요.
네.
어, 아직은 격차가 좀 있어서 아시는 그 일선 도시가 저희가 북경, 상해, 심천, 광주 네 개 얘기하는데 네 개 도시는 뭐 이미 어, 사실상 뭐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갔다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요.
네. 아, 예.
대신 나머지 이제 이선 포함해서 삼, 사선 도시가 이제 이백 개, 삼백 개 있다고 가정하면 어, 우리나라처럼 뭐 군급 아니면 도에서 일부 작은 도시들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이런 도시들은 현재 그 소비 회복률이 오십, 육십 퍼센트대 정도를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보통 이제 그 중국 저 일 년으로 봤을 때는 큰 연휴가 세 번 있잖아요. 춘절 때 있고 노동절 때 있고 국경절 때 있고 장기간 이제 여행을 하는 그때 이제 많이 쉬는데 보통 그때 이제 중국인들이 해외로 많이 나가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해외로 못 나갔기 때문에 그런 수요가 분명히 그 내수로 몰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 아직까지는 그렇게까지 뭐 내수가 그런 영향 때문에 폭발적으로 늘어났다고는 볼 수가 없나 보죠.
그렇죠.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어떤 관광지별로 여행객, 저희가 지금 뭐 요새 우리나라도 제주도가 버글버글 거리듯이 골프장이 잘 되듯이 실제로 지금 밖으로 나가지 못하는 소비들이 이제 내부에다 보복 소비처럼 이제 풀고 있는 것들은 확인이 됩니다.
그렇죠. 예. 네. 아, 예.
확인이 되는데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상장 기업들 뭐 백화점도 있을 것이고 유통 채널도 있을 것이고 이제 뭐 컨택형이라고 저희가 얘기해서 뭐 일반적으로 이제 외식 서비스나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예. 음.
이런 것들이 아직은 좀 격차가 크고 아직도 조금 음 컨택이 아닌 쪽, 뭐 온라인 쪽이나 이런 쪽이 더 좋은 게 사실이고, 철저하게 일선 도시의 아예 고가 쪽은 좋은데 주얼리라든지 명품 소비나 이런 쪽은 아예 좋은데 하단이나 중상, 중하위권에 있는 일부 이제 가격대의 어떤 매출은 오히려 또 안 올라오는, 그래서 격차가 벌어지면서 저희도 이제 상반기 상황을 가지고 좀 더 분석을 해봐야겠지만 확실히 좀 K자형 회복을 보여주고 있다.
네. 예. 음. 네. 예. 어, 예. 예.
그리고 확실히 좀 떨어지는 지역과 또 그 중산층이라 하기도 좀 애매하지만 좀 하위층 쪽으로 갈수록 상당히 좀 격차 벌어지는 그런 것들이 이천십구 년보다 좀 심해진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원자재 가격이 좀 급등하면서 그 좀 파장이 커지고 있는데 중국 같은 경우도 뭐 철강이라든가 이제 주요 그 원자재를 수입해서 가공해서 다시 수출하는 그런 국가 아니겠어요? 그러면 중국도 좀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네. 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제일 관심을 갖고 있는 지표는 당연히 뭐 씨피아이라고 얘기하는 소비자 물가가 있고, 지금 아무래도 글로벌 경제 자체가 공급 충격이 왔기 때문에 그 생산자의 물가, 뭐 도매 물가라고도 할 수 있고, 기업의 출고 가격이 이제 생산자 물가를 저희가 피피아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예. 예.
피피아이에 대한 관심이 지금 제일 높고, 어, 세계 공장 역할을 하는 게 또 마침 이번에 공급자가 굉장히 좋아진 중국의 생산자 물가가 글로벌 물가의 선행지표로 저는 판단을 합니다.
예. 음. 음.
그들이 지금 현재 밀어내고 있는 가격들이 유럽이나 미국 쪽에 공급이 안 돼서 당장 수입을 해서 쓰는 나라들의 이제 물가를 좌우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생산자 물가가 중요하고요.
그렇죠.
말씀하신 원자재 상품 가격 이런 것들이 이제, 어, 오르는 것들이 중국 내에서 생산자 물가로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작년까지는 중국의 생산자 물가가 저희가 전년 동기비로 봤을 때 상승률이 마이너스에 있었었는데, 어, 올해 들어서 일, 이월 달에 이제 뭐 플러스로 전환이 되자마자 지금 현재 지난달에 전년비 오 점 팔 퍼센트까지 상승률이 나왔거든요.
음. 네. 네.
물론 이거는 작년에 똑같은 베이스 효과가 낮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베이스 효과가 극대화되면서 높게 나오는 거지만, 이 생산자 물가랑 미국의 뭐 코어 씨피아이로 얘기하는 핵심 물가나 뭐 그쪽의 생산자 물가를 다 그려보면 비슷하게 다 움직이거든요.
네. 예.
결국에 최근에 미국의 물가나 어제 나온 유로존 그 피피아이 역시도 거의 뭐 거의 팔 퍼센트대, 구 퍼센트대가 나온다는 거는 중국의 지금 현재 공산품과 말씀하신 그런 상품 가격 상승이 전가가 되면서 어, 엄청나게 지금 생산자 물가를 좀 끌어올리고 있는 상태고요.
네. 음.
그래서 제가 뭐 원자재 상품 가격 얘기는 드릴 얘기가 되게 많은데, 기본적으로는 올해 들어서 중국 쪽에서 상승한 이런 품목들을 보면 대체적으로는 석탄, 철광석, 철근, 뭐 열연, 뭐 비철금속 이런 것들인데, 대체로는 그 비철금속은 이제 구리라든지 저희가 아연, 알루미늄 이런 것들이잖아요.
음. 예. 예.
중국이 전체 소비량, 글로벌 전체 소비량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애들이에요. 즉 걔네들이 생산을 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대로 들여서 가공해서 다시 내보내는 품목이 첫 번째로 제일 그 비철금속이 많이 올랐고, 철강이나 열연 이런 것들은 옛날부터 중국이 공급 과잉이고 어, 많다라는 건 잘 아실 것 같아요.
아, 사십 퍼센트. 예. 네. 예. 예.
그래서 중국이 계속 미세먼지도 내고 환경 규제 문제 있었던 것도 철강인데, 얘네들은 지금 현재 그 탄소 중립 관련된 목표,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이 어, 지금 뭐 그 어떤 에너지 저감이나 탄소 저감을 위해서 탈탄소 정책을 지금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기 시작하면서 일종의 올해 줄일 거라는 기대감이 생기면서 수요보다는 공급 축소 기대로 어, 투기 세력까지 포함해서 지금 가격이 붙은 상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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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올해 연초 이후에 철근 가격 같은 경우가 중국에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가, 아, 마침 이제 저희가 촬영하고 있는 오월 달, 그 유월 직전에 오월 십이일 날, 예, 중국 쪽에서 규제 얘기가 나오면서, 어, 상품 가격이 이제 일단은 그 투기에 의해서, 기대에 의해서 이제 끌어올린 사재기했던 수요들이 최근에 좀 빠지곤 있지만 여전히 연초 대비해서는 사십 퍼센트 이상 철강재가 지금 어, 올라간 상태고요.
예. 네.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대외 요인보다는 지금 중국 내부적으로 상품 가격이 내부 요인에 의해서 특히 더 올랐다.
음.
두 번째는 그걸 내보내는 중국의 가격이 오르다 보니까 글로벌이 수입할 때 중국 쪽에 들여오는 것들도 같이 오르다 보니까 이게 이제 계속 선순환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네. 그 탄소 중립 관련해서 실질적인 그 철광석 감량 조치가 뭐 들어왔나요? 시작됐나요, 그러면?
예를 들면 지금 철광석은 호주하고 서로 싸우다 보니까 이제 철광석 들여오고 이런 것들, 아직 그 남미라든지 이런 호주 지역에서 들여오는 것들이 원활하지 않은 부분이 생겼고, 또 석탄 같은 경우도 지금 호주와의 이슈에서 또 수입을 제한하면서 또 이슈가 생겼고, 철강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걸 들여와서 하는 입장이다 보니 원재료가 오르다 보니까 그 당연히 이제 철강재도 가격들이 또 오르는 그런 문제들이 있어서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어 그 글로벌 병목 현상하고 내부적으로 감축하는 목표들 때문이고요.
네. 네. 음.
실제로 지금 철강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직 눈에 띄게 감축을 하진 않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감축이라 하면 지금 생산을 중국 정부가 올해 제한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음.
왜냐하면 그 탄소를 배출을 많이 하는 산업이다 보니까 철강을 이제 감축한다고는 했는데, 실제로는 그 중국의 북경을 경기도처럼 감싸고 있는 하북성 지역의 당산 지역이라든지 석가장 지역이라든지 워낙 환경 규제 심했던 쪽에서 감축은 시작했으나 전국적으로는 오히려 철강 생산은 늘어났고요.
네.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굉장히 중국 정부 정책과 매칭이 안 되는 그런 그 상품 가격들 흐름을 좀 보이다 보니까 중국 정부가 아무래도 최근에 칼을 좀 뺀 게 아닌가 이렇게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 음. 네. 저도 이제 그 계속 그 뉴스를 보면은 뭐 시진핑 주석이라든가 중국 정부에서는 계속 그 탄소 중립을 강조하면서 이천삼십 년까지 뭐 탄소 정점이다, 이천육십 년 뭐 탄소 중립이다 뭐 얘기는 하는데 이번에 피포지 회의에서도 리커창 총리 발언을 보니까 뭐 기존의 발언하고 뭐 비슷하더라고요.
네. 네, 네. 음. 음.
뭐 한 발 더 앞, 나, 나가서 뭐 구체적인 뭐 이렇게 안을 제시한 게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원론적인 차원에서 지금 선언한 다음에 그냥 쭉 유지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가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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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일단 뭐 이게 거대 담론이고 이게 굉장히 좀 많은 영역을 포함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중국 그 전략을 담당한 입장에서 이제 데이터에 근거해야겠습니다만, 이제 안보적인 측면이나 정치적인 그 측면에서의 이 탄소 중립을 고려하는 걸 좀 추정을 좀 해보면, 일단 시진핑 주석이 어, 당서기든 국가주석이든 임기 자체가 올해가 구 년 차고요.
그렇죠. 음.
내년 시월이 이제 십 년 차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뭐 사실은 국가주석은 개헌을 통해서 얼마든지 더 할 수 있게끔 사실 연장될 수 있다고 볼 수는 있지만, 당내에서 사실은 십 년 이상 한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당서기직이나 이런 것들을 하려면 명분이 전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작년 구월 달에 굳이 해외에 나가서 먼저 이 탈탄소 정책을 시진핑이 먼저 선언하고 내부에다 이 미션을 제시하는 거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중국에 살았지만 이 탈탄소가 중국에서 정말 어렵다는 걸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게 신용만 할 수도 있는 거고 상당히 정말 미션 임파서블로 저는 평가할 수 있는데, 굳이 이렇게 어려운 미션을 제시하고 명분상 이거를 또 계속 끌고 갈 수 있는 강한 리더십 있는 지도자가 필요하지 않겠냐라는 것도 저는 일부 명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음. 예.
이 탈탄소 자체가. 그래서 저는 그 시진핑 주석의 의지 자체는 과소평가하지는 않고 있고요.
예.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까지 힘들게 끌고 갈 수 있는, 즉 미중 간의 신냉전 이슈도 있고 경쟁이 심해졌는데 대외적으로도 힘든데 내부적으로도 일종의 탈, 탄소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미션이다 보니 본인이 끌고 가겠다라는 의지가 정치적으로 저는 해석하고 있고, 안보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심각하죠.
음. 예.
왜냐하면 에너지 의존도가 뭐 석유뿐만이 아니고 엘엔지라든지 기타 석탄 의존도도 상당히 높고, 그리고 인민은행에서도 그런 보고서를 일부러 더 발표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지금 이에스지가 globally 시행이 돼서 이에스지 기준에 이제 부합하는 기업이 중국에서 많지 않고, 지금 중국의 제조업이 전통이든 첨단이든 간에 탄소를 이제 탄소 기준으로 봤을 때 경쟁력이 이대로 간다가, 간다고 하면 한 십오 년 안에 부실 대출이 뭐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나고 상당히 금융적으로도 시스템 리스크가 터질 수 있다라고 평가를 본인들이 하고 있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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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명분 만들기죠.
음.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우리 시작하자라고 얘기하는 명분도 어, 저는 안보적으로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또 어차피 근데 시진핑 주석이 뭐 연임하는 거는 뭐 정해졌는데 이제 명분을 찾기 같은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명분은 국내 중국인들한테 뭔가 메시지를 주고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그다음에 경제적으로 좀 풍족하게 하고 이게 가장 좀 제가 봤을 땐 주안점인 것 같은데 대외적으로는 사실 탄소 중립은 굉장히 의미가 있지만은 중국인들한테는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는 그런 이슈가 아닌가 싶어가지고요.
네. 음, 음, 네. 네. 음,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뭐 그게 그린 에너지든 뭐 어떤 미세먼지 쪽이든 환경 규제 명분이든 간에 어찌됐건 덜 배출하고 깔끔하게 쓰겠다. 그리고 재활용도 하자.
네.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쓰레기 같은 수입 안 하겠다.
예.
우리 이제 중국도 분리수거를 하기를 오-, 올해 분리수거를 시작을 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뭐 명분과 함께 뭐 인민들도 결국엔 좀 따라가지 않겠냐를 만들고 있는 것 같고요.
아, 예. 그렇죠. 그런, 그런 건 해야죠.
네. 그리고 지금 제 생각에 그런 것들을 하는 것들이 여론을 크게 눈치는 안 보일 정도로 당에 대한 신뢰도는 좀 높은 것 같아요. 내부적으로. 네. 저희가 어떻게 보더라도 내부적으로는 그런 것들을 시행할 수 있는 좀 자신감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좀 더 들어가 봐서요. 일단 소비도 많이 늘어났고, 그다음에 원자재 가격도 뭐 상승을 했고, 이렇게 되면 이제 당연히 그 이어지는 게 이제 물가가 좀 많이 오를 텐데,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이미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한 논쟁이 좀 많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인플레이션. 음, 네.
중국도 지금 인플레이션 조짐이 좀 있나요?
일단은 중국의 생산자 물가하고 소비자 물가가 있는데 생산자 물가 상승이 굉장히 가파른 데 반해서 소비자 물가로 전가는 안 되는 거라고 지금 저희가 보고 있고, 소비자 물가는 현재 한 전년비 한 일 퍼센트 정도 상승률, 일 퍼센트니까 사실은 체감은 다르겠지만 최근에 중국의 돈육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마침 또 내려가는 그 사이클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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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돼지고기 가격이 내려갔어요?
네, 네. 그래서 뭐 더 잘 아시겠지만 중국에서 계셨으니까 이게 중국의 돈육 가격이 그 중국의 물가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잖아요.
오. 그렇죠.
특히 돼지고기 가격의 비중이 높은데, 어, 최근에 이제 아프리카 뭐 돼지열병 이런 것들이 이천십칠, 십팔 년도에 이제 그 도매 물가를 건드리면서 이게 이제 뭐 돼지가 갑자기 생육한다고 바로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예. 음. 예. 그렇죠.
걔네들도 사이클이 있는데 물가랑 지금 반대로 좀 물가를 타고 있어요, 사이클이. 그래서 다행히 저희가 헤드라인 그 표면적인 소비자 물가는 낮게 유지는 되고 있습니다.
아. 예.
또 그런 부분도 있고, 또 지금 생산자 물가라는 게 중국 정부가 지금 잡기도 시작했지만, 어, 하반기쯤 되면은 베이스 효과가 이제 조금씩 없어지면서 낮아질 거라고 일단은 믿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근데 확실한 거는 지금 생산자 물가로 대변되는 이런 공산품이나 원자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 가격이 이제 level up된 상태에서 크게 아주 가파르게 내려오는 사이클은 아니라고 내년까지 보고 있어서 분명히, 어, 그 산업단에서 느끼는 그 체감 물가가 좀 많이 벌어진 채로 당분간 갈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예.
말하자면 지금 원부자재 들여서 물건 만들어야 되는 기업들 입장에서는 이걸 전가하고 싶을 텐데 파는 물가에 모두 다 전가는 또 할 수가 없거든요.
네.
그만큼 소비가 수요가 돼야지만 음식료든 물건이든 전가를 할 텐데 전가가 쉬운 품목들 먼저 지금 올리고 있어요.
그렇죠. 음.
예를 들면 중국 같은 경우는 가전제품이나 가구라든지 공급자 우위인 쪽에서는 먼저 전가를 시작했고, 왜냐면 너무 오르니까.
음.
근데 소비자 쪽에서 좀 더 이렇게 붙어있는 음식료라든지 필수 소비재들은 전가가 안 되니까 결국에 기업의 이익이 축소되는 걸 감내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중국의 인플레이션은 소비자 물가의 그런 인플레이션은 아직까지 보이지 않고 있고 크게 전가될 것 같지는 않다.
예.
그래서 올해 중국의 소비자 물가는 뭐 일, 이 퍼센트대 정도 예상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전면적 인플레는 아니다.
음. 예. 네.
하지만 이 생산자 쪽의 인플레이션은 분명히 지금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기업 이익의 축소든 아니면 결국에는 전가가 되든 하는 상황에 대해서 하반기에 조금 우려는 하고 있는 단계라고 중국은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중국이 지금 밀어내고 있는 것들이 미국 그 연준의 골치도 굉장히 아프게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뭐 제 기회, 기회가 되면 말씀드리겠지만 미중 관계가 지금 나쁘긴 합니다만 아마 지금 양쪽이 보복 관세를 매기고 있는, 그러니까 트럼프 이후에 지금 보복 관세들도 사실은 조정할 가능성이 있을 정도로 어, 미국도 지금 수입 물가가 폭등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지금 조치를 취하기 위해서 어, 액션을 해야 될 정도의 상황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좀 하고는 있습니다.
음. 그러면은 지금 중국에서는 인플레는 아직 걱정은 없고, 그러면 이제 자산시장 쪽 거품이라고 버블 이런 쪽은 좀 어떻습니까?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인플레이션보다는 자산시장 버블 과열을 갖다 걱정해서 그걸 억누르기 위해서 지금 조치가 나오고 있는데 중국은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네네. 중국도 뭐 사실은 주식이 뭐 이렇게 폭등하지 않아 보여서 그렇지 실제 모든 자산군들이 작년 이후에 상당히 좀 많이 오른 상태고요.
음.
부동산 역시도 뭐, 어, 잘 안 잡히고 있는 상태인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자산 가격이라는 게 상대적으로 봤을 때는 어, 이제 과거 사이클보다 혹은 뭐 이천팔 년 구 년에 중국이 그 리먼 사태로 인해서 놀래서 사조 위안 부양책 이런 걸 썼던 때 대비해서는 자산 가격 상승세가 아직까지는 통제 가능한 수준으로 저는 보고 있고요.
음. 네. 음.
뭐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valuation을 좀 해보면 역대급 가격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예.
물론 미국은 지금 역대급 돈을 풀었고 사실 그냥 찍어냈잖아요.
그렇죠. 음. 예.
그래서 이게 사실은 뭐 당연히 지금 비트코인이 됐건 어디든 가든 튀어가서 지금 올리고 있는 건데, 중국은 비트코인도 지금 제-, 금지를 하고 있고 내부적으로 이제 부동산도 규제를 하고 있고 이런 등등의 조치들을 먼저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자산 거품이 있기는 하나 통제가 가능한 수준 정도에서 어, 통제를 지금 하고 있고 조기에 조금 뭔가 차단하고 있는 단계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네. 그러면 중국 당국이 그 내부 국내 경제에 있어서의 가장 지금 우려하는 부분은 어디가 있나요? 지금 보니까 나머지 다른 분들은 부분들은 괜찮은 것 같은데.
국내 문제에 대해서요.
예, 예. 국내 경제 문제에 대해서.
일단은 저는 부-, 네, 그 인플레보다는 불균형이라고 저희가 이제 자료에 썼는데요. 어, 그러니까 인플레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쪽을 좀 맞출 수 있다.
예, 예, 예.
그렇지만 불균형이라는 얘기는 지금 현재 생산만 보더라도 아까 그 상품 가격이나 원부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저희가 후방산업이라고 얘기하는 철강이나 비철, 제지, 화학 업체들은 좋은데 이게 너무 비싸지니까 이걸 떼다 쓰는 전방산업이라고 얘기하는 자동차 소비재 쪽은 생산을 못할 정도인 거죠.
네. 예. 네.
그래서 최근에 아시는 대로 자동차 쪽에 뭐 반도체 칩 부족이다 해가지고 미국과 뭐 일본, 한국 업체 다 어려운데 실제로 좀 그런 일들이 생산 쪽에도 불균형을 보여주고 있고요.
예. 네.
전후방 산업의 불균형.
아, 예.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린 수출과 생산은 좋아졌는데 소비하고 투자 쪽, 특히 소비 쪽은 확연히 이렇게 이 차 회복으로 연결이 확연히 안 되는 그런 불균형이라서 중국 정부가 최근에 이렇게 그 원자재 상품 규제, 가격 규제나 여러 가지 이제 규제를 하는 이유도 불균형한 회복을 균형적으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단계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중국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조금 코로나 이후에 나쁘지 않으나 표면적으로 총량은 나쁘지 않으나 상당히 불균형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다는 게 중국 정부가 아마 제일 불편한 게 아닌가라고 최근에 저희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그 중국의 통화 정책도 좀 보면은 다른 나라하고 좀 다르게 좀 이렇게 막 풀기보다는 상당히 이제 긴축 기조를 쭉 이어가고 있거든요.
네네, 네네.
지금도 그런 긴축 기- 기조, 기조를 유지하고 있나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뭐 긴축이 있고 중립이 있고 완화라고 좀 굳이 얘기를 한다면 삼 단계 중이면 완화에서 중립으로 가는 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근데 그 행위는 당연히 긴축적인 것이니까 중립으로 가는 방향도 결국에는 완화를 긴축으로 좀 전환하는 방향으로 틀어진 것 같고요.
예. 네. 네.
작년 시월 달부터 중국의 지표가 어 이제 대단히 완화적인 것에서 중립으로 이제 방향을 틀기 시작했고요.
음.
그래서 지금 현재 오월 현재 중국의 어떤 거시 유동성, 통화량, 대출 증가율 이런 것들은 어, 여전히 그 증가율로 보면 이천십구 년보다는 조금 높지만 어, 작년 하반기 대비해서는 가파르게 둔화돼서 중국 정부의 이런 정상화 시도, 통화의 긴축 시도가 시작이 됐고 그런 것들이 상반기에 이미 반영이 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중국의 위치는 지금 다른 나라들과는 확연히 다르게 금리만 안 올렸을 뿐이지 이미 대출을 좀 빼고 은행을 좀 통제하고 창구 지도를 내리고 있고 또 그런 광의의 유동성이 둔화가 되기 시작하는 지금 중간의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예. 음. 네.
근데 워낙 지금 이 분기에 많이 가파르게 둔화가 돼가지고요.
네.
이제 하반기에 되면 저희 이제 하반기 전망에서는 어, 더 가파르게 더 내리기보다는 유지하는 정도 아닐까라고 이제 예상은 드리고는 있습니다.
예.
현재는 긴축적인 건 사실이죠.
근데 일각에서는 이제 그런 현상을 어떻게 좀 분석을 하냐면은 그 미중 무역 분쟁, 미, 미중 간의 이제 대결 구도가 점점 더 이제 바이든 시대에 들어서 더 심해지다 보니까 미국은 전통적으로 돈을 많이 풀어서 경기를 과열, 더 확, 저 확장시켜 가지고선 대응을 하고, 이 중국은 상대적으로 좀 긴축을 하고 더 탄화를 아끼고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중국이 긴축 기조로 가는 것이 아닌가, 이제 그렇게 또 분석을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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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습니다. 저도 그 부분에 큰 틀에서 동의하고요.
네.
어차피 금융이나 어떤 기축통화나 이런 쪽에서 보면 미국의 상대가 안 되고 경제 규모 대비해서도 미국과 차이가 아직은 크다는 걸 중국 정부도 이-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이 금리 오르는 시점에 위험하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요.
네. 네. 음.
그러면 중국이 가장 가까운 경험이 이천팔 년도 구 년도 때 그 위, 뭐 정말 그 위대하다고 생각했던 미국이 어쨌건 가계부채 문제로 한번 쓰러졌잖아요.
예.
그러면서 본인들도 수출이 의존이 높을 때고 하니까 이천팔 년도 구 년도 때 굉장히 무리해서 어, 지방부채도 늘고 기업 부채를 늘려서 돈을 뿌렸지 않습니까?
그쵸. 그때 엄청, 엄청 뿌렸죠.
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이천십 년, 십일 년까지 차화정 장세도 주식시장에 있었었고 중국의 그 어떤 부양의 효과를 누렸었는데 이천십 년도 때 그때 일본을 앞지르면서 지투가 되면서 상당히 어떻게 보면 그때 어깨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갔던 것 같아요.
예.
사실 빚잔치를 벌인 건데.
아, 예.
그래서 제가 중국 수뇌부를 이해할 수는 없지만 지금 요새 하는 얘기는 조기에 그때 너무 무리했던 것들의 후회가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예.
지금도 비슷한 금융위기잖아요. 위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면 위기 후의 대응이 이천십 년도 때는 좀 양적으로 그리고 좀 오버해서 이렇게 이제 했던 것들이 결국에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경기가 가파르게 둔화되는 과잉 부채, 과잉 설비 이런 것들을 그냥 그대로 돌아왔거든요.
예.
그래서 그때 고생을 한번 하다 보니까 어, 이번에는 미국이 그렇게 늘릴 때, 어, 따라가면 안 된다.
음, 네.
그러니까 우리 내부적인 것만 완충하면서 또 특히 방역도 성공했기 때문에 굳이 이 자리에서 우리가 더 부양을 논할 필요는 없다.
음, 예. 예.
그래서 뭐 정치적인 고려가 아니더라도 여력을 좀 많이 남겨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진짜로 유로존이나 미국이나 이런 쪽은 금리 관점에서 보면 여기서 혹시라도 위기가 한 번 더 오면 더 내릴 금리가 없잖아요.
네. 예.
이미 마이너스 금리니까.
그렇죠. 예.
네. 근데 중국은 지금 신흥국에서도 금리 차가 굉장히 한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상 확보가 돼 있고 나중에 가서 또 내릴 수 있는 여력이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중국 그 리커창 총리가 최근에 이제 표현한 것 중에 밖이 어찌됐건 그, 그러니까 부양에 대한 부담이 없을 때를 잘 활용해서 내부적으로 뭐 지방, 지방정부 부채 규제도 좀 해보고 부동산 규제도 해보고 이런 걸 잘 활용해야 된다.
음.
즉 밖에 수출이 좋을 때 내부적으로 걱정이 좀 덜할 때 뭔가, 뭔가를 다 태핑을 해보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중국이 방향 자체는 맞다고 보고요.
예. 예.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해서 후일을 좀 도모하고 있다. 그리고 이분들이 임기라는 것 자체가 다른 나라들과 좀 다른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현실적인 고민을 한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음. 예. 올 하반기, 특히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어떤 업종들이 좀 괜찮을지.
기존에 좀 덜 올랐던 금융주와 저희가 이제 cyclical이라고 해서 사이클 주식들이라고 얘기해서 경기 민감, 경기 순환 주식들이죠.
네. 예.
지금 현재는 어 아무래도 그 어떤 확실한 주도주 하나가